안녕하십니까? 한국장애인단체 총연합회 9월 둘째 주 세바우TV 주간 핫이슈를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정부의 장애인 건강주치의 제도가 4년째 시범사업만 반복하며 본사업 궤도에 오르지 못하면서 시늉만 내다 끝날 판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당초 계획된 예산의 0.1% 규모로 겨우 명맥만 유지하는 실정이며 사업 참여와 이용 실적도 턱없이 부족해 유령사업 평가마저 나오고 있습니다. 13일 보건복지부 등에 따르면 장애인 건강주치의 제도는 지난 2018년 5월 30일 처음 시작됐으며 중증 장애인이 의사 한 명을 선택해 만성질환과 건강상담 그리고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자신이 사는 곳에서 가까운 의원이나 그간 다니던 의료기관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사업 참여를 신청한 의원이나 의료기관의 의사가 전문 교육을 이수하면 주치의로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9월 13일 소셜포커스 기사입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유엔 장애인권리위원회는 지난 8월에 있었던 제2, 3차 대한민국 정부 국가보고서 심의에 대한 최종 견해를 발표했습니다. 유엔 장애인권리위원회는 보도자료를 통해 대한민국 정부에서 시행되고 있는 후견인 제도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고 장애인 당사자의 자율성이 보장되는 의사결정 시스템을 통한 개별화된 지원을 제공할 것과 현재 시범사업으로 시행되고 있는 탈시설 장애인 지역사회 자립지원 로드맵이 유엔 장애인권리위원회에 기반해야 하며 특히 장애아동들이 탈시설 후 지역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복지서비스의 가용성을 높일 것을 권고했습니다. 또한 장애 관련 법률과 사정체계에서의 장애 개념 전환, 공공 및 장애 관련인들에 대한 인식 개선 교육 강화, 선택의정서 비준, 특성별로 다양한 장애인들이 결성한 단체들이 관련 법률이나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어야 한다고 권고했습니다. 9월 12일 더인디고 기사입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장애예술인을 위해 공모사업과 창작준비금 지원을 확대하고 표준공연장 등 무장애 창작 공간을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8일 역대 정부 최초로 제1차 장애예술인 문화예술활동 지원 기본계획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향후 5년간 장애예술인 문화예술활동 지원을 위한 정책 비전과 방향을 제시하는 이번 기본계획은 장애예술인 문화예술활동 지원에 관한 법률 제6조에 따라 수립되는 법정 계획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이후 문화의 공정한 접근 기회를 강조하며 장애인 신진 청년 작가들의 전시 공간이 확장되고 전시 기회가 늘어나야 한다고 지시하는 등 강한 정책 의지를 표명해왔으며 이번 기본계획에도 이런 의지를 구체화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9월 8일 웰페어뉴스 기사입니다. 이상 2022년 9월 둘째 주 주간 핫이슈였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